오늘 아침 9시에 나가서 이제 집에 들어왔어요. 7시 5분. 10시간 일했어요. 오늘 완전 손 다 찢어지고 손 씹창 나가지고 손에서 피나고요. 아, 오늘 진짜 발바닥 깨질 것 같아요. 오늘 또 6시까지라고 해놓고 6시 40분 정도 돼서 퇴근시켜줬는데 내일 또 4시 반에 퇴근한다는 보장이 없어요. 10시간 동안 박스 뜯어가지고 물건 진열하고 또 점심 또 미친 추어탕 집에 갔어요. 근데 추어탕 졸라 싫어하는데 그냥 살려고 먹었어요. 진짜 개 같아요. 진짜 힘들다. 진짜 일하기 싫다. 오늘 지금 시간이 5시 45분쯤 됐어요. 오늘 11시에 나가서 이제 들어왔습니다. 정시 퇴근은 꿈 같은 소리인 것 같고요. 뭔가 분위기가 손님이 계속 들어오니까 집에 가겠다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게 좀 약간 눈치 보이는 그런 상황이에요. 아, 오늘 출근했는데 사장님 안 오셔가지고 가게 앞에서 기다렸는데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막 서로 물건 좋은 거 가지고 가겠다고 싸우는데 막 싸우다가 쌀 가마니 터져가지고 막 쌀 바닥에 다 쏟아지고 오늘 뭐 조금 희한한 꼴들을 많이 봤어요. 그리고 오늘 또 제가 또 멍청하게 실수를 해가지고 사이즈를 이렇게 잘못 보냈어요. 아, 멍청하게 왜 계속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어. 하루하루 견디면서 잘 뭐 꾸역꾸역 출근은 하고 있는데 뭐 일하면서 얻는 보람이나 성취감 이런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일 자체도 재미도 없고 막 같이 일하는 동료라도 있으면 뭐 이야기라도 하면서 조금 그래도 근무 시간이 재밌을 텐데 직원이 저 하나뿐이고 사장님이랑 뭐 일적인 얘기밖에 안 하니까 재미가 없어요. 그리고 오늘 점심은 중국집에 갔는데 나 해산물 진짜 싫어하는데 또 해산물 짬뽕밥을 시켜가지고 안에 진짜 해산물 가지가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근데 살려고 먹었어요. 처음에 잡채밥 시키자고 하더니만 갑자기 말 바꿔가지고 짬뽕밥 시켜가지고 분명히 저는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한다고 얘기했는데 근데 어쩌겠어요. 주는 대로 처먹어야지 그냥. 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